안녕하세요. 모델 박제니입니다. 빠밤. HDEX와 의류를 콜라보 하려고 하는데 HDEX 감성도 들어가고 제 감성도 같이 들어간 그런 핫한 의상을 한번 만들어 볼 거거든요. 그럼 바로 회의실로 가보자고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<laughs> 저 오늘 입고 왔어요. HDEX.
너무 잘 어울리세요. 너무 잘 어울리세요.
내돈내산이었어요.
아, 진짜요?
네.
음, <laughs> 한번 보여드리면서 말씀 한번 드리면 좋지 않을까요?
어, 네.
그리고 저희 쪽에 그때 보내주셨던 그 제니님 아이디어 같이 보고 있었는데
HDEX 사실 운동복이 많으니까 뭐 I love gym이나 아니면 필라테스 걸, 뭐 또 운동 좋아하시는 분들은 I do workout everyday 해서 매일매일 나 운동하고 있다 뭐 이런 거 그냥 재밌게. 근데 대신 로고는 좀 십 대 친구들도 입을 수 있게 간단하면서 나중에 교복에도 사실 입을 수 있고. 이거는 이제 제 <laughs> 유튜브 캐릭터예요. 그래서 셋업을 만들면 또 예쁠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또 가을 겨울에 나오니까 그냥 짧은 패딩에다가 하되 근데 또 엉덩이에 또 귀여운 포인트로 문구를 주면은 귀여울 것 같은 거죠. 그리고 이제 가방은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뭐 제로코크 해서 <laughs> 적는 것도 재밌을 것 같고.
완전 심플하고 되게 요즘 느낌 잘 반영시켜 주신 것 같아요.
어, 네, 아까 이거 보여주셨었는데 근데 저는 이거 겨울에 잘 입어질 것 같아서 이런 느낌으로.
그 밑에 그럼 후디가 또 있잖아요.
네.
얘는 그러면 겹치진 않을까요?
근데 저는 약간 이 크롭 후디 얘네는 또 다른 느낌이고 내 세트고, 그리고 이 후디는 아예 크게 해서 나와 있는 레깅스랑 코디할 수 있게 입으면 좋겠다고 생각한 거거든요.
그럼 네, 그러면 그대로 가도 괜찮아요. 네.
문구에 사실 포인트가 가면 좋겠어서 밝은 화이트 느낌 하나 가도 재밌을 것 같고, 아예 블랙 해가지고 하트 잘 보이게 제일 많이 입어지는 옷들이긴 해서
큰 거? 음. 음. 맞아. 그런 컬러로 해야지.
음.
그게 중요하잖아요.
네.
요 핏이 완전 몸에 딱 붙는 핏인데 핏은 어떤 거 원하시는지.
와이드하게 완전 크게 내려와도 되고 아니면 부츠컷으로 내려와도 되고, 백 로고가 크니까 아까 그 버뮤다 같은 네, 그런 걸로 같이 입을 수 있게 색깔 맞춰서.
음, 네네네.
네.
여기서 기장 더 긴 거는 어때요?
그럼 완전 짜글짜글했으면 좋겠어요. 좀 더 좀 아예 길게.
그러면 그 부츠컷 팬츠를 아까 처음 말씀드린 대로 약간 좀 라인 보이게 자켓이랑 그냥 셋업으로 보여주고, 그 다음에 큰 오버핏 후디를 제니님 말씀하신 것처럼 크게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
저희가 딱 로고 작업할 때 꼭 넣었으면 하시는 것들이 추가로 있을까요?
I love도 좋을 것 같고, 근데 그건 좀 많이 보이긴 했어서 약간 뭐 별이 들어가도 재밌을 것 같고, 아니면 좀 새로운 이모지?
또 이게 문구 길이에 따라서 또 디자인이 엄청 달라져서 크게 올렸을 때 괜찮은 걸로 같이 얘기 나누면 될 것 같아요.
음. 적극적으로 아이디어 주시면 저희도 많이 많이 드릴게요. 네, 알겠습니다.
많이 잡아주셔가지고.
네. <laughs>
저 오늘 회의하면서 의견도 되게 잘 들어주시고, 그리고 되게 제가 열심히 준비를 했던 거거든요. 근데 그게 잘 반영되고 있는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. 제 의견을 되게 많이 반영해 주시고 좋아해 주셨어가지고 다 되지 않을까? 점수로 하면 저는 백 점 만점에 오늘 백 점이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
실물로 봐서 되게 영광이었고요. 저희가 조금 엠지를 잘 몰라서 그래도 너무 신선했던 것 같아서 백 점인 것 같습니다.
이공이사 CAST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요즘 핫한 HDEX와 패션의 진심인 제니가 만났거든요. 여러분들도 이 핫한 의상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.